네, 오늘은 사월 십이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아, 제가 아, 매달 오딱을 한두 번 정도 해 먹는데, 아, 산도라지나 산더덕을 아, 캐서 넣어서 <laughs> 먹습니다. 아, 그런데 산더덕이나 산도라지가 지금 보일까요? 제가 이틀 전에 이쪽에서 두릅을 채취하면서 봤어요. 산더덕을 봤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두릅이 꽤 있잖아요. 요 두릅이. 이것도 한번 제가, 아, 좋습니다. 자, 이쪽에, 저쪽에 보면은, 저기, 저쪽에 보면은 두릅이 보이시나요? 저기. 아니, 두릅이 아니라 더, 더덕. 자연산 더덕, 산더덕입니다. 보이시죠? 아, 한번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쪽에 가시들이, 가시나무들이 많아서, 어, 직접 가기는 힘듭니다. 저쪽으로 돌아서, 여기 돌아서 가겠습니다. 돌아서. 어, 자, 그쪽으로 갑니다. 자, 더덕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그렇죠? 더덕이 새순이 올라온 거예요. 자, 자, 제가 이틀 전에 반원, 반온 겁니다. 두릅 채취하다가. 그러면은 이쪽 어디에 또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와, 야, 여기 멋진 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보세요. 와, 커요. 자, 상당히 굵어 보이는데요. 자, 이놈을, 이 녀석을 <laughs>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채취합니다. 자, 캐고 있는데 대물 같아요. 와, 와, 이게, 와, 끔찍하죠. 와, 오, 아, 와, 뽑혔습니다. 와, 야, 이게 산에서 이 정도면은 대단한 겁니다. 엄청 좋은 거예요. 와, 아주 딱딱해요. 이게, 아, 재배용하고는 틀린 게, 요게, 아, 뿌리가, 자, 아주 단단해요. 돌덩어리 같습니다. 아, 약성이 대단할 것 같은데요. 아, 자, 얘를 보니까, 아, 제가 작년에 산삼, 산삼의 딸을, 예쁜 딸을 찍으려고 기대했었는데, 아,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쳐갖고, 아, 위에 나무 가지가 꺾여 떨어져 가지고 산삼이 엉망진창이 됐잖아요. 아, 그 뒤로 거기를 안 가봤거든요. 아, 그래서, 아, 또 그쪽도 한번, 아, 혹시라도, 아직 때가 이르죠. 혹시라도 나왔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 아주, 어, 괜찮은데요. 자, 갑니다. 자, 이 근처입니다. 곰치가 올라왔네요. 자, 이쪽에. 자, 이쪽에 작년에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면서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막 나무까지 뚝뚝 떨어지면서 여기 이쪽 어디 같은데 안, 안 올라왔네요. 여기, 여기 같은데, 이쪽 같은데 안 올라왔어요. 아, 이 나무가 작년에, 아, 이쪽에 산삼이 한 세 개째 정도, 아, 있었거든요. 아, 근데 안 보이네요. 아, 와, 아, 깜짝 놀랐어. 와, 여기 있는 애가 하나 올라왔는데요. 아, 이거 보세요. 와, 산삼입니다. 산삼을 보면은 마음이 두근거려요. 숙연해지면서. 와, 산삼이 자 얼굴을 내밀었네요. 이야, 얘가 산삼이 처음에 올라올 때 이런 모습을 하고 올라옵니다. 와, 야, 저는 이 산삼을 채취를 하지 않겠습니다. 올해는 제발 이쁜 산삼의 딸, 산삼의 열매를 영상에 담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산삼의 딸이 얼마나 멋진지 아, 자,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 작업을 했으면 하는 그런 아, 희망을 가지고, 자, 이쪽에 조금 더 주변에 아무도 찾을 수 없게 좀 관리를 해놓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산삼 올라오는 이 모습을 보시고 자, 좀 즐거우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